신용카드 및 체크카드를 발급받으면 뒷면에 자필로 서명을 해야 하는 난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귀찮아하거나 그에 대한 중요성을 제대로 몰라 서명을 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카드를 발급받은 즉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카드 뒷면에 서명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신용카드 뒷면에 서명을 해야 하는 이유는 회원 본인 여부를 확인하는 가장 중요한 요건 중 하나로 부정 사용을 막는 장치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혹여 카드 뒷면에 서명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도난을 당하거나 부정 사용됐을 경우 제대로 된 보상을 받을 수 없게 됩니다. 부정 사용된 피해 금액을 100% 보상받아야 하지만 카드 뒷면 서명란에 서명이 되어 있지 않을 경우 피해 금액의 50% 보상 또는 아예 보상을 받지 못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카드 뒷면에 서명을 하지 않았을 경우 본인에게도 어느 정도의 책임이 있다고 인정되어 절반 정도의 책임을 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나중에 법적으로 보호받기 위해서는 카드 뒷면에 서명하는 것은 필수입니다. 이런 부분이 일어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여러 방법이 있습니다. 신용카드 뒷면에 서명한 후 서명한 뒷면이 보이도록 인증샷을 찍거나 스캔 및 복사 등으로 증빙 자료를 챙겨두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카드 뒷면에 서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보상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기도 합니다. 바로 카드의 비밀번호 관리를 소홀히 했거나 카드를 가족 또는 지인에게 빌려주어 부정 사용을 했을 때, 그리고 도난 및 분실을 인지하고도 정당한 사유 없이 늦게 신고했을 경우입니다. 이와 같은 경우에는 증빙 자료가 있다고 해도 실수로 인한 피해액은 보상받을 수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카드를 잃어버려도 이를 인지하지 못하고 있다면 피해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자신이 사용한 카드 내역을 바로 알 수 있도록 휴대폰 문자 알림 서비스를 신청해 두면 분실 후에도 빠른 대처가 가능합니다. 또한 평소 결제를 하고 서명을 할 때 매번 서명을 다르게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카드가 도난됐을 때 카드사는 과거 결제 내역과 서명을 대조해보고 보상을 결정하기 때문에 장난스럽게 서명하면 보상받기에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항상 동일하게 서명을 해줘야 합니다. 아직까지 신용카드 뒷면에 서명이 되어 있지 않으시다면 즉시 서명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